중소벤처기업부는 이십삼 일 중소기업 인공지능 활용 확산을 위해 중소기업 인공지능 정책자문단 킥오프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책자문단은 지난 구월 국가인공지능위원회가 출범하고 십이월 AI 기본법이 마련되는 등 범정부 차원의 인공지능 지원 노력이 가속화되고 있는 가운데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인공지능 기술 도입 활용을 위한 정책 과제를 발굴하고 정책 추진 근거인 가칭 중소기업 AI 활용 확산 촉진법 마련을 위해 구성됐습니다.
AI 기본법이 만들어진 상황에서 중소기업의 지원에 관한 것들이 AI 기본법과의 연관 속에서 어떻게 법이 되어야 할 것인지 이러한 여러 가지 고민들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민들을 테이블에 놓고 우리 자문위원단과 함께 열심히 토론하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다양한 생각과 제안을 담은 방안 그리고 정책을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이날 킥오프 회의는 인공지능 분야 산학연 전문가로 구성된 정책자문단 자문위원 열한 명에 대한 위촉장 수여 및 운영계획 발표, 정책자문단 의견 청취와 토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정책자문단에서는 지난해 십이월 통과된 AI 기본법상 중소기업 관련 규제 및 대응 방안, 정부 중점 지원 과제, 해외 인공지능 우수정책 벤치마킹, 학습 데이터 확보 공유 등 다양한 논의를 통해 중소기업 인공지능 활용 확산을 위한 정책 과제와 법안 마련을 위한 과제도 제안할 예정입니다. 중기부 오영주 장관은 가칭 중소기업 AI 활용 확산 촉진법은 중소기업이 미래 기술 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혁신 성장을 촉진해 국가 경제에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